좀만 쉬다.
나!
자기야, 조금만 쉬었다 가자, 조금만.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단 말이야, 진짜로. 그래, 미안하다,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다, 이 나쁜 자식아. 근데 네가 안 먹고 그냥 갔잖아.
뭐라고?
네가 스파게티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한 건데 네가 그냥 갔잖아, 유나한테. 내가 그거 얼마나 열심히 만든 건데. 씨.
그럼 그때 그 스파게티 나 때문에 만든 거라고?
네가 해달라며. 네가 먹고 싶다고 그랬잖아.
아니 그럼 겨우 그것 때문에 나한테 그동안 그 짜증이었다고?
그래! 내가 거기다가 돈까지 너한테 빌려주려고 돈까지 찾아왔었는데 남의 속도 모르고. 씨.
<laughs> 아니 무슨 이런 얘기를 삼보일배하다가 하냐?
네가 그렇게 빨리 가니까 그렇지, 이 자식아.
일어나.
됐어, 이 나쁜 놈아.
알았어. 그래, 나도 미안하다, 미안해. 유치하게 군 거 미안하다고. 그리고 그때 그 스파게티 못 먹은 것도 미안하고. 다음에 또 만들어줘. 나 진짜 맛있게 먹을게.
됐어. 나 이제 너한테 진짜 아무것도 안 해줄 거야. 진짜 아무것도 안 할 거야.
알았으니까 빨리 일어나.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지금 하드롱이 망신시킬 거야. 어? 완주해야지. 일어나.
아,
빨리 가자.
아,
가.
아우, 됐어. 너무 힘들어.